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 4,008원, 전일 대비 0.22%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눈에 띄게 오르진 않았는데 흐름 자체는 의미가 있죠. 하락이 멈추고 눌림 속에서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죠. 다들 아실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중요한 건 숫자보다 의미라는 거. 자, 근데 이게 어제보다는 사실 좀 줄었어요. 자, 그 얘기는 손절이나 투매는 줄어들고 기다리는 쪽이 많아지고 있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이 이렇게 소폭 올라오는 이유, 단순 반등이 아니라 오늘 밤 파월 연설을 앞두고 자리를 잡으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자, 투자자들 지금 다 멈춰서서 눈치를 보는 중입니다. 왜냐? 이번 잭슨홀 연설은 단순히 금리 얘기가 아니에요. 올해 말까지 금리의 방향을 결정지을 수 있는 중요한 키입니다. 자, 만약 오늘 파월이 매파적인 발언, 매파적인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았다라는 쪽으로 가게 되면 시장이 전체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XRP를 포함해서 대부분 자산이 재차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크겠죠. 자, 그런데 반대로 파월이 한 발 물러서는 톤, 예를 들어서 추가 인상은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거는 완전히 또 다른 시나리오가 되는 거죠. 지금처럼 바닥을 다지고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단기 급등 트리거가 열리는 구간이 바로 오늘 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차익 실현 물량들이 슬슬 정리가 되고 있죠. 자, 며칠 전까지만 해도 XRP에서 3억 달러 가까이 이익 실현 물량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 물량이 빠져나간 뒤 오히려 오늘은 조용하게 매수세가 흘러들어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하락세는 멈췄고 매물은 정리가 됐고 이제 남은 건 한 가지죠. 방향. 파월 발언 하나에 따라 이제 시장은 다시 위로 갈 수도 아니면 한 번 더 바닥을 테스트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미 그 분기점에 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진짜 어정쩡한 자리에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뭐 위도 아래도 아닌 결정 대기 중의 자리죠. 자, 가격은 4,000원대, 최근 며칠 동안 계속 4,000원대 이 언저리에서만 왔다 갔다, 고점은 계속 낮아지고 저점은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죠. 이 말은 뭐냐? 누군가는 계속 매도하고 있고 누군가는 계속 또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 매수하고 있다. 자, 그렇다면 8원의 발언 이후에 이 차트는 어떻게 반응을 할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만약에 파월이 이번에 금리 추가 인상이 필요가 없다, 물가가 잡혔다, 긴축 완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XRP는 먼저 4,100원 돌파부터 보셔야 됩니다. 여기를 뚫어야 다음 목표가 4,200원, 4,300원대 저항선까지 금방 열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4,350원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가 바로 여기서부터가 이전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위를 올라가야 이제 시장이 이번 하락은 끝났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급등 흐름에서 4,600원에서 4,800원까지 한 번에 튀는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왜? 거래량이 많이 줄어 있는 상태라 매수세만 몰리면 위는 가볍게 열린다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만약 금리 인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물가를 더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XRP는 바로 3,950원대 지지선 테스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깨지면 1차로 3,880원 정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3,800원, 3,700원 이런 식으로 밑으로 열리게 되는 거죠. 자, 특히 3,750원 이 아래로 내려가면은 기술적으로 이중바닥 실패 구조가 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감이 커져요. 다만 지금 차트가 급락을 예고하는 구조가 아니에요. 하락하더라도 제한적이라는 거죠. 자, 반대로 올라가면 확산은 클 수가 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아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가물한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자, 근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런데 요즘 이런 얘기 좀 많이 들리죠? XRP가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0.5달러까지 빠진다던데, 자, 그냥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근데요, 전문가들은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고 있죠. X에서 활동 중인 암호화폐 전문가 오스틴 힐튼, 이 사람은 XRP 보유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자, 근데 여기서 말한 그런 일이 뭐냐면 XRP가 갑자기 박살나는 그런 폭락 시나리오, 즉 0.5달러나 1달러 아래로 훅 빠지는 일은 지금 시장에서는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왜냐? XRP가 혼자 움직이는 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비트코인이랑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전체 시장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버티고 있는 한 XRP도 버틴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석가들이 비트코인이 2025년 말까지 10만 달러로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지금 11만 5천 달러니까 이 흐름이 유지가 되면은 갑자기 XRP가 0.5달러, 이거 말도 안 된다는 거죠. 자, 거기다가 XRP 단순히 따라만 가는 코인이 아니죠. 지금도 파트너십, 인수, 제도권 확장 이런 것들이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시장에서 관심이 끊긴 코인이 아니라 계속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라는 얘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수치도 하나 더 있습니다. 힐튼은 XRP가 아무리 좋지 않아도 2달러 아래는 쉽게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하죠. 지금 가격이 2.85달러 정도가 되니까 하락의 여지가 아주 크진 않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분석가 에그리크립토도 비슷한 얘기를 했죠. 2.65달러, 2.33달러, 1.9달러 이 세 개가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33달러 여기가 진짜 마지막 방어선이라고 얘기하죠. 이 말은 여기서 반등을 못하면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꺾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지금은 어떠죠? 2.85달러에서 아직은 이 선들을 지금 다 지켜내고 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저 시장이 좀 조용한 척 할 수 있지만 속으로는 다들 파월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고 XRP는 이미 중요한 자리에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지금 이 가격이 폭락 전야가 아니고 오히려 기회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요, 그보다 좀 더 중요한 시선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시장이 결국 어디로 가느냐, 이 흐름을 보는 시선인데 최근에 한 데이터가 나왔어요. 만약 2015년부터 매월 10달러씩 XRP에 투자를 했으면 지금 얼마가 됐는지 아세요? 약 300만 달러. 자, 우리 돈으로 40억 원이 넘는 수익입니다. 자, 처음엔 0.01달러였던 게 1달러도 안 되던 게 지금은 2.8달러 수준까지 왔어요. 자, 중간에 3.5달러를 넘어섰었죠. 근데 이게 단순히 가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간을 견딘 사람들의 보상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최근에 전문가들이 말하는 다음 시나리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인 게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행정명령 401k, 미국의 국민연금 같은 퇴직연금 자금이 이제 암호화폐 ETF에 들어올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자, 401k 이 전체 규모가 7에서 9조 달러예요. 자, 근데 이 중에 일부만 XRP ETF로 들어오더라도 시장은 완전히 바뀌는 거죠. 전문가들은 이걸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XRP가 모든 사람들을 놀래게 할 수도 있다. 왜? 아직 아무도 본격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막 입구가 열리기 시작한 단계니까요. 자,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도 말했습니다. 이제 몇 달만 지나면 바뀐다고요. 복잡했던 블록체인 시스템도 이제는 일반 사람들도 모르고 쓸 수 있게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은행 앱을 쓰듯이 XRP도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반이 될 시스템. 자, 리플은 이미 여러 기업을 인수하면서 다 만들어 놨죠. 게다가 일본에서 RLUSD 스테이블 코인을 SBI와 손을 잡고 공식적으로 유통하기로 발표를 했죠. 자, 근데 이게 그냥 시범 사업이 아니라 진짜 통화로 쓰이기 위한 준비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질문 하나입니다. 지금 그럼 이 타이밍에서 나는 어떤 걸 해야 될까? 자, 지금은 이미 결과가 보인 상태에서 뒤쫓아가는 시점이 아니에요. 아직도 시장은 망설이고 있고 아직도 가격은 박스권이에요. 그리고 아직도 기회는 남아있다는 거. 그리고 그 기회는 정보를 먼저 받은 사람, 판단을 먼저 한 사람, 움직임을 먼저 잡은 사람한테 돌아가는 구조라는 거. 우리는 이미 수없이 경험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자, 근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